한국 무기 따위는 국내용일 뿐이고 전 세계 그 누구도 한국 무기를 써서는 안 된다. 자폭용이나 다름없기 때문이지. 그렇기 때문에 지금 폴란드나 인도 같은 몇몇 국가에서 한국 무기를 적극적으로 수입하고 있는 것 같은데 이것은 완전히 잘못된 짓이고 멍청한 짓이다. 그들은 시한폭탄을 수입하고 있는 거나 다름없다. 과거 일본인들은 이와 같은 말을 하면서 한국 무기를 한없이 깎아 내렸습니다. 아무래도 한국은 무기를 만들기 시작한 시기가 미국, 독일 같은 유럽의 선진국들에 비해 많이 늦고 심지어 일본보다도 훨씬 늦게 시작했기 때문에 그만큼 안전성에 대해 믿을 수 없기 때문이었을 것입니다. 물론 일본인들이 한국의 라이벌 의식을 가지고 한국하면 무조건 깎아내리고 보는 그런 성향도 없잖아 있지만요. 하지만 최근 일본에서는 그러한 한국 무기를 무조건 깎아내리던 성향과 한국 무기에 대한 인식이 과거에 비해 많이 달라졌습니다. 최근 일본의 커뮤니티 오 채널에는 자위대가 국산 무기를 사용하는 것은 진짜로 낭비다. 미국이나 한국에서 사면 좋다라는 제목으로 글이 하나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해당 게시글에는 많은 수의 댓글이 달렸는데요. 물론 대부분의 일본인들은 여전히 우리보다 격이 낮은 한국에서 사는 것, 그런 행위는 해서는 안 된다. 웃기지도 않는다. 한국에서 무기를 사는 정도라면 튀르키예에서 사는 것이 만배는 나을 것이라는 반응을 보였습니다. 하지만 또 몇몇 일본인들은 이미 몇 번의 실패를 겪은 일본의 방위산업을 믿는 멍청이는 더 이상 없을 것이다. 네 말대로 한국과 미국은 이미 경쟁력 있는 무기를 잘 생산하고 있고 세계에서 인정받고 있다. 또 다른 네티즌 역시 한국 무기는 싸고 납품도 빠르고 너무 좋다라는 반응을 보이며 일본인들의 틀에 박힌 인식이 조금씩 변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댓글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한국 무기의 위상이 이제는 일본인들마저 인정할 정도가 됐다니 조금 놀랍긴 한데요. 분명히 몇 년 전까지만 하더라도 일본에서는 정치평론가 와타세 유유야가 쓴 한국 방위산업 약화를 노려라 는 칼럼이 굉장히 큰 인기를 얻을 정도로 터무니없다는 말이 딱 맞아 떨어질 정도로 그냥 한국을 무시하던 일본인들인데 이게 도대체 어떻게 된 일일까요? 먼저 말할 수 있는 건 역시나 몇 년 전부터 초고도 성장해버린 한국 무기의 위상 때문입니다. 더구나 한국 무기는 현재 전 세계에서 전방위로 맹위를 떨치고 있죠. 한국 무기를 수입해 사용하는 나라를 먼저 살펴볼까요? 먼저 세계 최고의 전차로 불리는 케이 투 흑표는 폴란드와 더불어 튀르키예의 무기 수출 및 기술 이전 등을 지원했으며 또 역시 세계 최고이며 명품 자주국 사포로 불리는 케이 나인 자주포는 튀르키예, 폴란드, 핀란드, 에스토니아, 인도, 노르웨이, 호주, 이집트가 있습니다. 더구나 케이 나인 자주포의 경우에는 전 세계 자주포 수출 시장에서 점유율 무려 칠십 퍼센트를 넘볼 정도로 매우 입지가 탄탄하죠.
이 밖에도 이제 한국은 다연장로켓 천무를 시작으로 미사일까지도 폴란드, 사우디 등에 수출하고 있는 단계에 다다랐으며 또 한국은 전무후무한 사 점 오 세대 전투기 케이에프 이십일마저도 현재 씨제이 육 호기의 첫 비행에 성공하면서 전투기 사업도 순항 중이죠. 게다가 케이에프 이십일은 이미 폴란드를 비롯해 몇몇 국가에서 눈독을 들이는 상황입니다. 이에 과거 미국의 씨엔엔은 K방산이 목표를 향해 단계를 밟아 나아가고 있다. 최근 실적에서 소위 K방산을 내세운 한국 방위산업이 이미 방산 메이저리그에 진입했다. 한국의 군사 장비는 미국산보다 저렴하면서도 매우 유력한 대안이라고 보도할 정도로 그 능력을 인정했습니다. 이미 이렇게 전 세계에 인정을 받고 있는 한국 무기다 보니 그동안 그토록 한국 무기를 무시하던 일본인들마저도 이제는 어쩔 수 없나 봅니다. 더구나 일본의 방위산업은 계속해서 실패만 거듭해왔기 때문에 더 이상 자국민들마저도 괜히 방위산업에 눈독을 들이고 실험을 이어간다는 것은 국민들의 혈세를 축내는 것처럼 보일 뿐이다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는 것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일본은 미국의 군사 무기에도 부품을 수출할 정도로 기술력이 아예 없지는 않습니다. 미쓰비시, 아이에이치아이, 가와사키 중공업과 같은 일본의 대형 방산 업체들은 이십 세기 전차 및 항공기 그리고 군함을 판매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요. 하지만 이와 같은 일본의 대형 방산 업체들은 한국이나 미국, 독일, 프랑스와 같은 이십일 세기 첨단 무기의 개발이 아니라 여전히 이십 세기형 무기를 판매하는 것에 머물러 있습니다. 때문에 미국을 비롯해 수많은 전문가들은 여전히 일본의 무기들은 고물단지고 미국의 첨단 기술을 필요로 한다고 지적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는 결국 일본의 무기는 국제 무기 시장에서 전혀 먹히지 않는 애물단지 취급을 받고 있죠. 낡고 오래된 기술을 통해 무기를 개발하고 있지만 상대적으로 가격이 높고 또 부족한 정부 지원으로 국제사회에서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자 일본의 무기 제조업체들은 하나씩 하나씩 무기 사업에서 손을 떼고 있는 실정이죠. 심지어 최근에는 일본인들은 완전히 좌절할 수밖에 없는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일본의 방산업체 미쓰비시 중공업이 지난 이천팔 년부터 무려 십오 년간 이어오던 제트기 개발 사업을 공식 중단하기로 발표하면서인데요. 해당 프로젝트는 무려 일조 엔 한화 약 십조 원이나 되는 규모였는데 말이죠. 물론 일각에서는 일본이 민간 항공기 시장에 뛰어들 것처럼 보였지만 진짜는 일본의 차세대 전투기 에프 쓰리의 개발 때문이라고 나름 정신승리하고 있지만 위에서 보여드린 한국 무기를 사야 한다는 커뮤니티 글에는 대부분의 일본인들이 제발 국산 무기 개발을 중단했으면 한다는 댓글을 달고 있었습니다.
일본인들의 간절한 외침이 들리는 것 같기도 한데요. 그럼 지금부터 해당 커뮤니티 게시글에 달린 일본 네티즌들의 반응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산량도 적은데 자국에서 만드는 건 전혀 소용이 없지 않아? 이거야말로 진짜 세금 낭비인데 왜 아무도 지적하지 않는 거야? 한국이나 미국에서 무기를 수입한다면 훨씬 돈도 아끼고 국방력을 증강할 수 있을 텐데 말이야. 그런데 왜 하필이면 한국이라는 걸까? 한국 무기는 겉으로는 뛰어나 보이지만 전혀 안정성이 인정되지 않는다고. 정말 모르는 소리하고 있다. 한국 무기는 세계에서 인정을 받고 있다고. 일본인들의 괜한 자존심이 시야를 흐리게 만들고 있는 거다. 미국한테 무기를 사는 건 진짜 아니라고 생각해요. 걔네는 헬멧 하나에도 무려 천만 원이라고 가격을 붙여서 파는 나라입니다. 일본과 한국의 관계를 생각해보면 한국도 그러지 않으리라는 법은 없지만 그래도 한국이 지금 단계에서 일본에게 가장 좋은 선택지가 될 것 같아요. 미국산 무기는 한국 무기보다 약 십 배 정도나 비싸다. 사실 한국산 무기가 더 우수하다. 탄약은 미국이 좀 더 좋지만 전차나 잠수함은 한국산이 가성비 최강이긴 하다. 하지만 너무 수입에만 의존하게 되면 전쟁이 났을 때 부품을 구할 수 없게 된다. 그러니 이 문제는 많은 고민을 해야 할 거라고 생각해. 맞아. 자급자족이라는 게 어느 정도는 필요하니까 말이야. 하지만 일본이 미국이나 한국과는 전쟁을 벌이지 않을 거야. 지금 이대로라면 일본은 한국에게 무조건 질게 뻔하니까 말이야. 물론 한국도 먼저 나서서 전쟁을 벌이지는 않을 거고 말이지. 한국산 같은 열화품을 사면 어떡하자는 거야? 진짜 멍청하구나. 무슨 말이야? 폭발하지 않으면 무기로서 이상하잖아. 미숙한 일본산 무기라면 불발탄 투성이가 될 것 같지만 한국이라는 가상의 적국에게서 무기를 사겠다니 이 무슨 멍청한 소리인지 모르겠다. 미군 기지가 없었다면 아마도 지금쯤 전쟁이 났을 거라고. 하지만 일본은 방탄조끼도 제대로 못 만드는 나라잖아. 믿을 수 있는 건 지금으로선 한국 밖에는 없다고. 이상 속닥속닥이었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